안녕하십니까, 나비드컴퍼니 김용우 대표입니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촬영 나왔는데 어떤 차량이냐면 경차 삼 대장 있잖아요. 스파크, 모닝, 레이, 박스카. 오늘은 레이 촬영을 하겠습니다. 요 차량인데요. 외장 색상 아쿠아민트 이뻐요. 이 차가 좀 되게 귀염뽀짝 해가지고 사실 어떤 색이든 되게 잘 어울리는 차. 이게 뭐 고급 차들이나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그거 이제 레이가 좀 깨부셔줬다, 그 이미지를 라고 말하고 싶네요. 그리고 이번에 레이 차의 내장 새로운 색상이 추가가 됐어요. 어떤 색상이냐, 보통 경차에는 내장 블랙밖에 안 나오거든요. 왜냐면은 가성비로 나오는 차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최대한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내장 블랙이 많은 그런 차종들인데, 이 레이는 워낙에 인기가 많고 가성비 더불어서 실용성 이런 거를 따라가고 이미지 예쁜 것들 그런 것을 따라가다 보니까 기아에서 야심차게 새로운 색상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걸 저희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색상이냐? 바로 라이트 그레이. 살짝 실버, 실버 푸들 느낌이 난다, 그죠? 한번 제가 타볼게요. 저처럼 큰 사람들도 차를 타는 데 있어서 뭐 불편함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수동이에요. 뭐 괜찮아요? 수동 빠르고 좋지. 이걸 당기고 뒤로 가면 이렇게 옮겨지고. 음, 레이 장점. 제가 키가 좀 큰 편이라서 경차를 타게 되면은 위에 있는 신호등이 안 보여요. 이게 낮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스파크 탈 때 이러고 신호를 봤거든요. 야, 바뀌었어? 막 이러면서. 근데 레이는 딱 봐도 이 유리가 엄청 커가지고 소형 에스유브이처럼 시야가 넓어서 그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시동 한번 걸어볼까? 음, 레이는 가솔린이죠? 조용해요. 기어봉이 상당히 귀엽습니다. 귀엽봉. 어우, 감성 있어요? 좋아. 아, 비닐을 안 벗겨가지고 막 와닿진 않은데 이쁘네, 색깔이. 아, 레이 통풍이 있네? 오, 버튼이 여기 있어요. 보이시죠? 파란색? 통풍 열선. 오, 운전석만 통풍 열선이 있다. 핸들 귀여워요. 뭐 있을 거 다 있어요. 아, 그리고 이 차량은 몇 킬로가 찍혀있고 몇 킬로를 갈 수 있을까? 기름이 꽤 들어있어서 백삼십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검수하는 도중에 이 차는 오 킬로미터를 움직였다. 십 킬로미터 미만이면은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냥 만들기만 한 거야 그냥. 열선 핸들도 있고 필요한 옵션 웬만한 거 다 있다. 어, 여기 수납 공간도 있어요.
오, 아 진짜 이거 너무 귀엽다. 하이패스도 여기 룸미러에 달려 있고요. 선글라스 넣는 데도 있어요. 자, 일단 운전석은 제가 운전하는 시트로 맞춰놨고, 뒷좌석 이렇게 문이 엄청 커. 경차 치고는 올라가는 것도 낮아서 상당히 편해요. 뒤에 앉아볼게요. 와, 엄청 넓어. 오, 대박인데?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있어. 이거 보이시죠? 양쪽 다 있습니다. 어, 미쳤다. 짱인데? 레이? 자, 트렁크 한번 볼까요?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샤크, 샤크 안테나. 자, 레이는 어, 트렁크 여는 버튼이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번호판 아래 여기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수동이에요. 오. 거침없네. 아, 트렁크 보면은 작아요. 근데 이제 뒷자리를 폴딩을 하면 그만큼 트렁크 용량이 늘어나니까 거기에 용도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다. 뭐 레이가 짐차는 아니니까 짐차는 레이밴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트렁크 있는 게 어디야? 이. 오케이. 옆에 한번 봐볼까요? 조수석. 레이 조수석 한 번도 타본 적 없는데 이것도 수동이네. 어, 이렇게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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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수동 빠르고 좋지. 레이 조수석 한 번도 타본 적 없는데 거침없네. 씨. 아, 트렁크부터 얘가 진짜 거침이 없네. 아, 머리 아파. 어. 아, 이게 옆 사람이랑 되게 <laughs> 가깝다. 운전석에 앉아있을 땐 몰랐는데 그냥 팔 가만히 있어도 지금 여기 있거든요. 뭐 연인 사이에 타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레이 차량은 왼쪽은 그냥 열고 막 닫고 하는 건데 반대쪽 오른쪽은 슬라이딩 도어예요. 짜잔. 보시면 여기 중간에 프레임이 없죠? 슬라이딩 도어라서 저쪽은 있어. 신기해요. 레이의 최대 단점이라 함은 이쪽으로 사고 나면 어우, 좀 무서울 수도 있어. 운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레이가 예전부터 그런 얘기가 좀 있었죠. 우스갯소리로 코너링 돌면은 얘 뒤집힌다. 근데 기아도 바보가 아니죠. 엄청난 개선을 거쳐서 어지간하면 안 넘어갈 거예요. 그렇게 타는 사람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 빼면은 가격, 공간, 연비, 실용성, 디자인, 경차 중에서는 그래도 탑급이지 않나. 뭐 다른 경차라고 하면은 가격이 레이보다는 쌀 수 있지만 실용성은 레이보다 좋을 수가 없을 거예요. 레이보다 가격이 높은 차 없어요, 사실 경차 중에. 근데 얘는 값어치를 해요.
그리고 사업자분들께서는 이게 경차다 보니까 부가세를 납부하시는 우리 사업자 고객님들은 많지는 않아도 이 차에 대한 월 비용에 대해서 부가세 환급, 세금 비용 처리까지 가능하다는 점 아주 도움이 되죠. 저희는 견적을 내어드릴 때 단돈 백 원이라도 저렴하게 내어드리기 위해서 수많은 금융사를 비교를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슈퍼카 타시는 고객님들이 세컨 카로 레이를 엄청 많이 두시거든요. 페라리 같은 거 막 타시는데 평소에는 이제 레이 타고 다니면서 강아지들 태우고 다니고 그런 용도로도 되게 가성비 있게 탈 수가 있다. 닥쳐! 그리고 또 레이는 차량가도 낮지만 워낙에 베스트셀러 차량이라서 금융사에서도 부담이 없이 조건을 내걸 수가 있는 차종 하나예요. 그러니까 월 비용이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도 나오는 차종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 데서나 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이 레이로도 많이 남겨본 걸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대 팔아서 남기는 시대는 갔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많이 고객들을 많이 유치하고 많이 판매하고 그렇게 하는 게 요즘 메타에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사님, 저 요즘 개그 배우고 있거든요. 살찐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가 어딘지 아세요?
살찐 사람들이요?
네, 살찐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
모르겠는데요.
개포동. 포동포동 개포동.
좀 꺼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멀리 안 나갑니다.
네. 나비드컴퍼니.